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요즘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트를 아주 핫하게 만들어 놓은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저렴한 가격인데 플래그십의 성능을 내어주는 폰이죠. 그 폰의 이름은 포코폰 F1인데요. 바로 이것입니다.
Oh yeah.
자, 그럼 오늘은 저와 함께 이 포코폰을 개봉해보고 배틀그라운드 모바일도 한번 돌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리뷰를 하면 좋은데 리뷰 같은 경우는 적어도 3, 4일 정도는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개봉기 정도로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포코폰이 있어요. 미개봉이에요. 그리고 글로벌 버전이기 때문에 한국어가 지원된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패키지는 뭐 무난해요. 그죠? 그럼 이제 저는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오, 노란색. 열어보면 일단 이렇게 스마트폰이 있고요. 여기는 뭐 설명서 이런 거 있겠죠. 설명서가 있고 젤리 케이스. 요즘은 기본적으로 다 젤리 케이스가 제공되고 있어요. 그죠? 휴대폰을 살펴볼게요. 포코폰을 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스펙이 적혀 있죠. 보면은 스냅드래곤 845, 수냉 쿨러 시스템, 그리고 dual autofocus 카메라, 4000mAh의 배터리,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무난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이에요. 뒷판을 보면 이렇게 반짝반짝 카메라 스티커를 떼어주고, 오, 이쁘다. 보이시나요? 잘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떼어주고요. 오, 색깔 괜찮은데? 저는 되게 싼티가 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싼티는 그렇게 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포코폰도 보면 양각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양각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만져보면 오돌도돌합니다. 전면부 역시 테이프를 떼어볼게요. 전면부는 뭐 자세하게는 안 보이긴 해요. 그러면 지금 화면을, 그 전에 케이블 5V, 9V, 12V까지 지원이 되는 충전기, 그리고는 이렇게 유심핀, 뭐 이렇게가 끝이에요. 옆으로 놓을게요. 자, 이제 휴대폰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오, 포코폰 들어왔어. 오, 그리고 MIUI 9이 들어가 있네요. MIUI 9이 들어가 있고, 여기 보면 아마 한국이 있을 거예요. 한국. 한국, 한국, 한국. 여기 있다. 한국어. 오, 이게 바로 글로벌 롬의 장점이죠. 자, 이렇게 바탕화면에 들어왔어요. 오, 굉장히 쨍한데요? 그죠? 그리고 포코폰 전용 런처가 들어간 것 같은데, 이건 제가 조금 더 많이 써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굉장히 부들부들하긴 하네요. 탈모가 있는 건 조금 아쉽네요. 굳이 이런 걸 따라 했어야 했나 싶은데, 뭐 일단은 그래도 아이폰이 대세다 보니까. 와, 확실히 화면이 좋다.
이거 35만원짜리가 안 믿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배틀그라운드에 들어온 상태인데요. 일단은 굉장히 스펙이 좋기 때문에 화질 원활에 FPS 극한으로 설정을 할 수 있어요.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는 방식이죠. 그러면은 아케이드 모드 한번 해볼게요. 이게 뭐야? 역시 스냅 845죠? 현존 최강 AP. 부드럽다. 부드러워. 역시 배그는 프레임 싸움이죠. 누구 있나 본데? 아. 자, 뛰어내립시다. <laughs> 한국인 있다, 한국인. 살짝 애매하게 끊기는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조금 이상한데? 나 너무 집중하고 있다. 예전에 블랙샤크를 제가 써봤잖아요. 근데 블랙샤크보다는 뭐랄까 조금 끊긴다고 해야 되나? 약간의 버벅임이 있긴 있었는데 글쎄요, 왜 그런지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그건 제가 조금만 더 확인을 해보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와 간단하게 포코폰을 알아봤는데요. 생각만큼 배그가 그렇게 잘 돌아가진 않았어요. 별다른 세팅 없이 해본 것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제가 조금 더 사용해보고 제가 조금 더 알아본 후에 여러분들에게 포코폰의 성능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